야구를 하면서 가장 즐거웠던 순간은 이제 학교 다닐 때는 제가 초등학교 때 무슨 대회였지? 케이비오 총재배인가? 그때 그 왕중왕전까지 가서 우승을 해가지고 와, 내가 이런 것도 할 수 있구나. 그때 제일 아마추어 때는 그, 그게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이 얘기는 꼭 하고 싶은 게 제가 이제 중학교까지는 무난하게 진학을 했어요. 다 알잖아요. 가까운 데 가고 막 이런 거. 근데 이거는 진짜 조금 진지하게 들었으면 좋겠는 게 저는 중학교 때까지는 제 있는 학교가 야구를 진짜 잘해서 안산중앙 나왔거든요.
음.
제 동기들이 야구를 잘하는 선수가 많았고 근데 그거 아시죠? 그 구 번 타자의 이루수, 총무 아들 막 이런 거. 뭔, 뭔, 무슨 말인지 알죠 그거? 시합 뛰려고 부모님 고생하시는 거. 네, 저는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 그런 선수였어요.
음.
시합을 뛰고 싶은데 실력은 안 되고 이제 부모님이 고생을 해주셔야 뛸 수 있는 정도의 위치였는데 중학교 때 시즌이 끝나고 뭐 친구들은 야탑, 뭐 덕수 막 다 좋은 학교에 어? 좋은 조건으로 가는데 저는 고등학교를 갈 수 있는 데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야구를 그만두기로 했어요. 두기로 했는데 신생팀을 창단하는데 열여덟 명이 필요하다고 막 이래가지고 제가 뭐 열일곱 번째, 열여덟 번째 멤버로 소래고에 이제 창단 멤버로 가게 됐죠. 근데 이제 소래고 때는 사람들이 뭐 많고 이게 아니니까 뭐 다 많은 사람들한테 기회도 주고 이러면서 일, 이, 삼 학년 때 다 시합을 뛰었는데 솔직하게는 그때는 조금 건방졌던 것 같아요. 어, 나 일 학년 때부터 시합 뛰고 그러니까 그냥 걔 쥐뿔 학교도 아닌데 그러면서 삼 학년 때 이제 지명을 받지 못하고 야구를 이제 그만둘까 또 다시 고민을 하죠. 근데 저한테는 동생이 두 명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뭐 또 솔직하게 하는 말로는 저희 집이 가정 형편이 좋았던 게 아니어서 이제 저는 부모님이 동생들도 키워주셔야 되니까 난 야구를 여기까지 하겠다 이랬는데 이제 부모님 당연히 아쉬워하시잖아요. 다들 여기 있는 선수들 푸시해주는 것처럼. 그래서 그럼 생각할 시간을 달라 하고 저는 이제 제가 생각한 결정이 뭐였냐면은 대학교 가려면 막 등록금 필요하고 이런 거 아시죠?
네.
그래서 부모님한테 그럼 이 등록금을 내가 내 이름으로 대출을 받아서 다니겠다. 이거를 허락해주지 않으면은 나는 그럼 대학 안 가겠다. 그러니까 아버지가 어이없다는 듯이 웃으시죠. 뭐 이거 이거 어떻게 그걸 갚을 거냐고 너가. 그래서 제가 나 진짜 사 년 열심히 해가지고 실력 인정받아서 계약금으로 내가 갚겠다고. 이거 허락 안 해주면 난 대학 안 간다. 그래서 허락을 받고 대학에 가서 이제 그 동기부여가 되는 거지. 이제 나는 무조건 프로에 가야 된다. 야구라는 매체로 돈을 벌어야 된다. 저 진짜 이만큼 독하게 살았거든요. 예, 근데 열심히 산다라는 거에 대해서 공감을 되게 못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. 고등학교 땐 몰라요. 저는 그랬거든요. 누가 어떤 말을 해줘도 크게 임팩트 오는 게 없고, 스텝, 뭐 코치 감독님들이 얘기해주는 것도 솔직히 듣기 싫을 때도 진짜 많아요. 근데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저희보다 먼저 길을 걸어온 사람들이고, 그거에 대해서 피드백이 내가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보는 것도 맞고, 근데 스스로 독해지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이 얘기 꼭 해주고 싶었어요.
후배들한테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세요?
저는 아직 이게 스물여섯 살의 나이에 많은 삶을 살고 인생, 긴 인생을 산 건 아니지만 무언가 자기가 하고자 하는 길이 뚜렷하고 이 악 물면 안 되는 게 없더라고요, 솔직히. 너희 앞에 있는 이 조그만한 사람도 프로에 와서 군대 갔다 와서 첫 해 막 백 경기씩 출전하고 진짜 안 될 거 없다니까. 나보다 여기 앉아있는 사람 피지컬이 더 좋잖아. 첫 번째는 자기가 하는 행동에 의심을 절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확신이 필요하고, 두 번째는 계획이 뚜렷해야 된다. 왜냐면은 계획을 세울 때 현실적으로 가능한 거랑 조금 내 욕심이 들어간 걸 두 개로 잡거든요. 근데 올 시즌 처음으로 그렇게 해봤는데 저는 시즌 끝나고 생각을 해보니까 두 개를 다 이뤘더라고. 현실적으로도 할 수 있는 거랑 욕심이 들어간 거랑. 그래서 저는 어, 이게 뭐라 어떻게 얘기를 해주고 싶냐면은 자기의 생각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한계를 절대 정하지 마요. 솔직히 저 올해 제가 이제 그 일 군에 뛰고 막 이래서 그렇지 그 전에 황성빈이라는 선수를 들어본 적 사람 있어요? 진짜 아무도 없죠. 저희 자이언츠 팬분들도 그래요. 저희 구단에서도 저에 대한 기대치 영이었다고, 영. 근데 나, 제 생각은 그러지 않았거든요. 나는 할 수 있다. 야, 그, 야, 뭐 일 군이 뭐가, 뭐가 어려워가지고. 이런 거에 대한 자신감의 확신, 이런 게 진짜 필요하다 생각해.